아야, 자, 잠깐만. 노래 너무 좋은데? 노래 좋고 게임 잘 되고 오늘 1억 가자. 자, 간다. 갈 수 있다. 아, 보여드릴게요. 자, 그렇지. 먹었잖아. 나이스! 일단은 이렇게 소소하게 먹다가 배당 한번 나오면은 그때 냥냥 더 독식하는 거야, 오늘. 오늘 죽어보자, 그냥. 그래, 누가 이기나? 가보자. 아, 그러네. 이게 시세가 1200 시작이긴 한데 거의 300만원까지 떨어졌다가 지금까지 올라온 거라서 아주 very very nice, 씨발 나이스. 좋다. 자, 이거 먹은 기념으로 지금 연락 주시는 분들 제가 가입 저축 20%에서 더 드리겠습니다. 자, 가입 저축 20%보다 더 드릴 테니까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대신에 30분만 받겠습니다. 지금 연락 주시는 분들 가입 저축 20% 플러스 N 더 드립니다. 기분이 좋을 때 제 돈을 뺏어가세요. 예. 그렇지. 나쁘지 않아. 자, 나이스. 아, 나이스. 재가입 되나요? 하하, 안 됩니다. 하하. 자, 일단 우리 기존의 가족분들도 제가 챙겨드릴 테니까. 나 응원 열심히 했는데 형. 우리 아이스 아메리카노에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드리겠습니다. 자, nice banker. 아, 좋아. 연승까지 달달하잖아. 자, banker 한 번 더. 와, 아까 타이 100 몇 배당 참나. 네. 자, 닉네임대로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 자, 만약에 LGTV 이렇게 닉네임 하시면은 LGTV 드리고요. 족발 YP님은 족발 드리겠습니다. 자, 곱돌이탕님에게는 곱돌이탕 드릴게요. 아, 타이 나쁘지 않아. 이야, 야, 9가 나왔는데. 와, 튀겨버렸네. 그냥. 와, 2, 3. 네, 매니저한테 연락주세요.
아, 이러면 힘들지. 오케이. 괜찮아. 뱅커. 자, 플레이어인데 이거. 형 사랑해. 박상진아, 형도 사랑해.